안녕하세요. 복받는 세상에 오셨으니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춥다고 그래서 창문을 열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보니까 밖에가 너무 화창한 거예요. 밖에 나와서 보니까 베란다 온도가 10도예요. 그래서 이 정도면 문 열어도 되겠다 싶어서 창문을 열었어요. 그리고 나서도 걱정이 돼서 조금 있다가 다시 나와 봤는데 별 차도가 없이 8도, 7도, 조금 심할 때 6도까지 내려가서 다시 문을 살짝 닫았다가 조금 있다 또 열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래서 문을 열어놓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한 2시간 정도 있다가 나와서 보니까 좀 추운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6도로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문을 닫았죠. 문을 닫고 조금 한 10cm 정도 이렇게 열어놨어요. 그 열어놓았던 그 앞에 있는 아이들은 옮겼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칼바람같이 오는 그 바람을 맞고 <clears throat> 냉이를 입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크리스마스잖아요. 여기 크리스마스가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물이 좀 들었었는데 이제 좀 빠졌어요. 베란다 쪽 창문에 놓으니까 벌써 물이 빠지기 시작하네요. 여기는 루돌프 사슴코가 안 되고 물이 빠져서 초록초록만 해요. 그런데 이 아이가 벌써 이렇게 치마를 입었어요. 이 치마 입은 게 추워서 그럴까요? 물이 없어서 그럴까요? 캉캉은 원래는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돼서 지금 치마를 입고 이렇게 있어요. 캉캉은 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도 이렇게 내려져서 <laughs> 이렇게 치마를 입어서 물을 주니까 조금 이 정도 올라갔었어요. 그런데 계속 이 아이는 이렇게 물이 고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러우가 물이 많이 빠졌죠. 그런데 여기에 얼굴이 둘이죠? 여기도 얼굴이 둘이죠? 여긴 하나예요. 근데 이 아이는 조금 더 봄 기운이 올 때쯤 되면은 꼬집기를 해서 자구를 만들어낼 거예요. 둘을. <laughs> 그래서 이 아이를 군생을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너우. 이 아이도 너우인데 얘는 물이 좀 안 빠졌죠? 덜 빠졌죠?
근데 여기 적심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적심을 하려 한 거 아니라 제가 부러뜨렸어요. 그래서 적심을 아예 하고 수형을 마치겠다고 이렇게 했어요. 이 아이와 이가 한 몸이고 이 아이가 이 하면서 두 아이를 합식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아이는 제가 이렇게 목대 있는 대로 둘 거예요. 이 아이, 여기서 이 아이들은 하엽이 져서 떨어질 거예요. 그럼 목대가 더 길겠죠? 그런데 수형을 만들어 볼 욕심이 있어서 제가 지금 이 아이를 계속 관찰하면서 어떻게 수형을 만들까 하고 연구 중이에요. 그리고 백봉. 문제야, 백봉. 이 백봉이 지금 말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잎장이 3개가 떨어졌었는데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런데 왜 그랬을까요? 왜 이렇게 잎이 마르고 떨어졌을까요? 이렇게 지금 얼굴이 얼큰이고 위에는 이렇게 촘촘한데 밑에는 이렇게 치마를 많이 입었어요. 이게 또 제가 엊그제 물을 줬어요. 물을 줬더니 이렇게 치마를 많이 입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보면은 여기 선이 있잖아요. 여기 아이들을 다 생각 같아서는 이렇게 잘라서 말려가지고 떼고 싶어요, 사실. 그래서 목대를 만들고 차라리 이 밑에다가 작은 아이를 사다 심어서 모양을 더 예쁘게 만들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이것도 지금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아무래도 이 잎장을 치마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유난히도 또 이렇게 탄탄하다고 하나요? 이 잎장이 두껍잖아요. 그래서 수형 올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관찰 중이에요. 그리고 여기 구슬얽기. 이 아이는 데리고 올 때부터 웃자람이 있던 아이예요. 근데 왜 데려왔냐고요? 제가 어느 유튜브에서 봤는데 구슬얽기가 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 잎장 가해가 분홍이면서 크림색이에요. 안에 쪽은 이렇게. 근데 너무 예뻐서 다음에 내가 보면 저걸 꼭 사리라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갔더니 있어요. 근데 이렇게 웃자람 심한 아이였어요. 그래도 처음 만났으니까 너를 데려가리라. 가격도 착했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집에 데려왔는데 아이가 물을 빨아들이지 못해서 이렇게 쭈글쭈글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물은 빨아들고 활착을 했는데 문제는 제가 살짝만 하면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떨어지더니 이렇게 이렇게 새싹이 나는 거예요. 이 아이도 떨어졌던 자리에 이렇게 난 거예요. 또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 이쪽도 있죠. 이렇게 잎장이 떨어진 데는 저렇게 자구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 가운데 여기에는 지금 떨어지지도 않고 떨어질락 말락 하는 잎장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떨어진 자구를 제가 잎꽂이를 했어요. 그랬더니 지금 잎꽂이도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이 아이도 잎꽂이 100%일 것 같아요. 제가 성공을 해서 그 아이들을 나눔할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아이들이 다 나서 어떻게 되느냐는 거죠. 이 아이가 지금 벌써 이렇게 숙였어요. 무거워서. 그런 걸 지금 꼬치로 이렇게 지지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많이 이렇게 숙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엘크온 철화. 엘크온 철화를 얼마 전에 물을 주었어요. 그래서 물을 줬는데 웃자람이 있는가 확인하려고 제가 이 아이도 내렸어요. 꺼내온 이유가 그거예요. 그런데 웃자람 없이 그대로 있고 잎장은 탄탄하게 돼 있어요. 윤기가 좀 있죠? 이쪽에 있는 철화. 얘도 엘크온 철화잖아요. 같이 물을 줬어요. 그런데 지금 봐도 이 아이도 물을 잘 먹고 짱짱하게 있어요. 너무 추우면 아이들이 물도 잘 못 빨아들이게 해요. 그런데 그때는 줬을 때는 그렇게 춥지 않을 때였어요. 그래서 물 빨아들임을 잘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 동운철화예요. 동운철화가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얘는 지금 물이 고픈 것 같아요. 여기도 그러잖아. 여기. 그래서 이 아이는 물을 조금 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가장 문제예요. 백봉하고 이 아이가 지금 문제예요. 우리 집에. 사치철화인데 사치철화를 분갈이 한 지가 꽤 됐어요. 9월 말쯤? 10월 초인가? 그쯤에 했는데 이렇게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아직도 뿌리 활착이 안 되고 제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이때 제가 분갈이 할 때 너무 화엽이고 흙이고 뭘 샅샅이 털었어요.
그래서 그랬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회생을 못하고 있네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기 쌩얼이잖아요. 이 쌩얼이 지금 물고픈가 봐요. 쭈글쭈글하죠. 그래서 이 아이와 이 아이는 물을 조금 줄 거예요. 어떻게 주냐고요? 이렇게 추운데 영하 14도 이렇게 되는데 물을 준다고요? 이렇게 하시겠죠? <laughs> 저는 지금 물을 줄 거예요. 아주 흠뻑 주진 않고 뿌리까지 젖을 정도, 이 정도만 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거실에 불을 넣지 않을 거예요. 온도를 올리지 않을 거예요. 그런 후에 베란다 쪽에 있는 창문을 열고 반 정도 열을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 놓을 거예요. 그 앞에 놓으면은 뜨겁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이렇게 하겠죠? 그리고 나서 낮에 되면은 날씨가 화창해서 온도가 올라가면 10도 정도, 8도 정도 이렇게 올라가면 선반에 뒤쪽에 놓을 거예요. 뒤쪽 안쪽으로. 그래서 통풍을 많이 하게 하려고요. 통풍이 많이 되게 하려고요. 그렇게 놓고 나서 저녁이 되면 기온이 또 떨어지겠죠? 그러면 다시 거실로 데려와서 또 그 창문 앞에 그렇게 놓고 또 문을 열어놓고 그렇게를 한 3일 정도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런데 이 사치철화 얘는 더 지금 문제잖아요. 동운철화 같은 경우는 그래도 뿌리 활착이 된 아이지만 이 사치철화 같은 경우는 지금 뿌리 활착이 안 된 아이예요. 이런 아이는 추위를 더 타겠죠? 그러니까 이 아이는 더 한 5일 정도? 따뜻해지만 안 하지만 계속 춥다면 5일 정도 되면은 되더라 그렇게 반복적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불을 주지 않는 게 아니라 주면서 그런 관리를 할 거예요. 근데 저희 거실을 그 대신 따뜻하게 하면 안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올렛 퀸. 이 아이가 지금 바이올렛 퀸 같아 보여요? 너무 쪼글쪼글해서 같지 않지 않아요? 근데 이 아이 얼굴이 이렇게 보면 그런데도 괜찮아요. 이 아이는 물 조금만 주면 너무 못 자라요. 그래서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목대를 이렇게 하고 심을 때 분갈이를 얼마 전에 했는데 이렇게 정중앙에 심지 않고 약간 앞으로 심고 일부러 뉘어 심었어요. 이 아이를 제 맘대로 수형을 좀 구부러지는 모습? 그런 모습으로 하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일부러 한 거예요. 반듯하게 심지 않고. 그런데도 이 아이가 생명력이 강해서 물을 안 주는데도 잘 살아요. 얘를 지금 물을 주면은 쑥 클 거예요. 그래서 물을 주지 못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집에 아픈 아이는 없나 물고픈 아이는 없나 해서 눈 맞춰 봤습니다. 복받는 세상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